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조성진이라고 하고요. 어, <laughs> 앞에 너무 말씀을 너무 다 자, 잘하셔가지고 지금 상당히 긴장이 많이 되거든요, 지금. <laughs> 네, 저는 이제 frontend 개발을 하고 있고 어, 주 언어는 이제 TypeScript랑 이제 Lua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Lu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Vim을 어, 개인적으로 설정을 하면서 어, 배우게 된 언어고요. 그리고 이제 Vim은 제가 이제 삼 년 조금 넘었는데 사용한 지 이 년 정도는 이제 IntelliJ 이제 IDEA Vim을 사용을 하다가 지금 이제 일 년 전부터 이제 Neovim을 이제 개인적으로 설정을 해서 어, 실제 개발에서 이제 Neovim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dev 스테판초라는 이제 어, 아이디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이제 소개해 드릴 내용은 저는 이제 플러그인 두 가지를 이제 소개를 드리려고 하, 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이제 toggleTerm이라는 이제 플러그인인데 어, 이건 이제 터, 터미널 관련된 이제 플러그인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alpha nvim이라는 플러그인인데 이제 대시보드 관련된 플러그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짧게 이제 제가 개발 환경에 대해서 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개발 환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help 페이지를 이제 보신 분은 알게, 아시겠지만 이제 저렇게 저희가 이제 콜론 help 하면 이제 어, Vim에 있는 help 페이지를 볼 수가 있잖아요. 이제 어, 플러그인을 깔면 이제 플러그인의 이제 help 페이지를 또 볼 수 있는데 어, help 페이지에서 이제 toggleTerm why를 치면 어, 저자가 이 플러그인을 왜 만들게 됐는지 이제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어, 밑에 한글로 제가 해석을 했는데 어, 터미널을 이제 백그라운드에 두고 싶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터미널을 생성해서 그 터미널 내에서만 특정 명령어를 실행을 시키고 싶고 그리고 터미널이 이제 Vim에 있는 다른 버퍼들과 다른 유아이를 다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일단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이제 간략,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플러그인 매니저를 이제 lazy nvim을, nvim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 이제 어, 아마 플러그인 매니저를 좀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제 Packer를 사용하시거나 lazy nvim을 사용하시거나 이제 아니면 뭐 vim-plug를 사용하시는 분, 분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이제 lazy nvim으로 최근에 이제 migration을 다 끝내서 이제 어, lazy nvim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설정은 상당히 간단한데 어, 두 가지 어, 어떤 그 설정 값이 있는데요. Open mapping이라는 거는 이제 터미널을 열 때 어, 실행하는 아, 터미널 열 때 쓰는 이제 map key고요. 그리고 direction은 이제 유아이의 형태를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터미널을 열 때 이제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아, backslash를 하면 누르면 이제 터미널이 열리고 다시 컨트롤 백스, backslash를 누르면 터미널이 닫히고, 그리고 이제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IntelliJ에서도 이런 유아이들을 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제 float이나 아니면 vertical, horizontal 이 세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버 어, 서버를 전용으로 실행하는 어, 전용 터미널을 하나 만들고 싶었어요. 이제 저는 TypeScript를 사용하고 있고 Next 제이에스라는 이제 framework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ocal에서 이제 서버를 기동을 할 때는 yarn dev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하고요. 이제 아마 Java Spring Boot나 이제 Django 같은 명령, 어, framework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명령어를 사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yarn dev에 대해서 어, 예시를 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이런 콜론 yarn dev를 이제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터미널이 열리고 그 터미널 내에서 yarn dev라는 명령어를 치면 이제 서버가 기동이 되고 그리고 이에스씨를 누르면 그 기동된 어, 터미널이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감춰져 있는, 숨겨져 있는 그런 기능을 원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컨트롤 backslash를 누르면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터미널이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제가 기동한 이제 서버 기동용 이제 그 터미널이 열리지 않게 되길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백그라운드에 그냥 두고 어, 원할 때만 그 터미널을 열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설정을 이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어, toggleTerm에서는 이제 터미널이라는 어, 클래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대문자 T로 시작하는 터미널 그리고 new라는 이제 method를 사용을 하면 터미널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 속성 값을 설명을 드리면 이제 hidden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컨트롤 backslash를 눌렀을 때 어, 그 터미널 터미널이 나오지 않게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카운트 같은 경우에는 고유 번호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direction은 이제 레이아웃을 말하고 on off는 그 터미널이 열렸을 때 제가 그 터미널 내에서만 매핑하고 싶은 뭐 keymap이라든지 아니면 어, 어떤 명령어를 넣어주고 싶으면 뭐 넣어주고 싶으면 이제 여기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는 이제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이제 command를 하나 등록을 하고요. yarn dev라는 command를 등록하고 이 command를 입력을 했을 때 이 함수가 실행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간략하게 이제 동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면 yarn dev 명, 명령어를 치고 어 그리고 그 yarn dev로 서버를 기동을 시키고 그리고 기동된 서버를 잠깐 백그라운드에 숨기기 위해서 ESC 키로 닫고 그리고 저는 이제 컨트롤 backslash를 했을 때 그 제가 yarn dev로 실행한 터미널은 보이지 않아야 된다. 네, 요런 방식입니다. 여기 이제 아래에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명령을 입력을 할 거고요.
yarn dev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제 터미널이 열리고 여기서 제가 서버를 기동을 시킵니다. 서버가 기동이 되고 있고 제가 이제 이에스씨로 이건 이제 백그라운드에 이제 감춰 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컨트롤 backslash를 눌렀을 때, 그러니까 일반적인 터미널을 여는 그런 명령을 눌렀을 때 방금 전에 기동한 터미널은 나오면 안 돼요. 지금 컨트롤 backslash를 누르고 나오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yarn dev를 치면 아까 전에 기동한 이제 터미널이 그대로 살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이런 어떻게 보면 파이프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걸 파이프라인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제가 저는 이제 Vim을 들어갔다가 Vim에서 빠져나오면 그 서버가 다 어, 종료가 됐으면 했어요. 서버 기동되고 있던 것들이 종료가 되고 어, 다시 열었을 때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게. 왜냐하면 제가 tmux를 사용을 하는데 tmux로 이제 서버 기동을 시키니까 자꾸 까먹더라고요. 이걸 서버 기동을 시켜, 시키고 까먹고 다른 작업을 하다가 이제 뭐 다른 branch checkout을 해서 열고 이렇게 했을 때 어 뭐 이미 서버가 돌고 있다라고 해서 다시 뭐 ls off로 그 돌고 있는 포트를 찾아가지고 kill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계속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불편해서 저는 이제 텍스트 에디터를 열었을 때만 어 기동되고 나갔을 때는 기동되지 않, 않, 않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조금 다른 방식으로 어 지금 방금 전에 서버 기동할 때만 사용을 했었는데 어 제가 이제 회사에서 이제 Jira로 이제 프로젝트 managing을 하고 있는데 어 Jira 씨엘아이라는 게 있거든요. Jira 씨엘아이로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제가 지금 뭐 할당받은 그 task만 나오는 어 그런 전용 터미널을 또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속성 값은 다 똑같은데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제 고, 터미널 고유 번호만 다르고요. 육 번으로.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나를 더 추가를 시켜줬습니다. 뭐냐면 이제 터미널이 열렸을 때 이 jhistory라는 어, 명령어가 들어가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는 제가 터미널을 열고 yarn dev라는 걸 입력을 해서 서버 기동을 했지만 이번에는 터미널 열자마자 이 jhistory라는 명령어를 이제 넣게 됩니다. 네, 이거는 영상은 없고 이제 결과물을 이미지로 보여드리면 이제 이렇게 아까 전처럼 어 뭐 그렇게 그 콜론 뭐 Jira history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쳤을 때 이제 바로 이렇게 터미널 내에서 제가 하고 있는 뭐 프로젝트의 이제 history들이 다 뜨게 됩니다. 이제 이거는 뭐 필요한 만큼 customizing을 당연히 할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뭐 visual selection 관련해서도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 toggleterm에서는 이제 visual selection을 활용해서 어, visual selection한 그런 그 텍스트들을 터미널로 보내는 기능을 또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visual selection을 한 다음에 콜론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앞에 콜론하고 뭐 quote, 그다음에 뭐 less than 콜론 quote 뭐 larger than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뒤에다가 toggleterm send visual selection이라는 명령어를 치고 엔터를 치면 어, 터미널에다가 그 명령어들이 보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숫자를 붙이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제 카운트 같은 그 아이디에 해당하는 터미널에만 어, 그 명령어가 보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가끔 이제 씨유알엘을 이제 어, Vim 버퍼에다가 씨유알엘을 여러 개를 모아놓고 어, API 테스트를 할 때 이제 뭐 주석 처리를 해서 그거를 shell script 실행시키고 이랬었는데 어, 이걸 사용을 하니까 어, 주석 처리 없이 그냥 제가 visual selection 한 것만 터미널에 보내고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상당히 쉬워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소개드릴 어, 토- 플러그인은 어, 대시보드 관련된 건데요. 대시보드를 뭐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대시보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시보드는 이제 Vim에 처음에 열었을 때 이제 초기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어, 그 초기 화면에서 뭐 명령어를 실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최근 뭐 파일들 열었던 파일들을 볼 수도 있고 네, 그런 거를 제공을 하는데 어, 제가 어, 조금 특별하게 customizing 한 부분은 어, 저는 이제 Vim Wiki라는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제 개인 문서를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어, Vim wiki path일 때는 어, 좀 다른 대시보드를 보여주고 아닐 때는 이제 뭐 일반 대시보드를 보여주고 이렇게 어, 분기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보시면 어, 저는 이제 wiki라는 그 path에 있, 있을 때 제가 대시보드를 열면 이렇게 이제 today, tomorrow 이제 wiki에 해당하는 명령어들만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대시보드를 열면 이제 뭐 어 최근에 열었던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단어 찾기, 파일 찾기 이런 것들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대시보드를 많이 활용을 하면 어 저희가 그 인지 부하라고 하죠. 인지 부하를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제가 Vim을 쓰면서 어 항상 최근에 들어서 고민이 된 게 key mapping을 얼마나 많이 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제 한없이 key mapping을 많이 하면 나중에 제가 기억을 못 하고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만든 legacy가 되고 어 네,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이렇게 아까 전처럼 이제 명령어로 command 명령어로 등록을 한다거나 아니면 대시보드에다가 어 제가 자, 뭐 마- 자주 사용하는 뭐 명령어라든지 그러니까 외울 가치는 좀 떨어지고 근데 중요한 이런 것들을 놔둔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놔두는 게 좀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대시보드를 어, 활용하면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저는 이제 끝났는데 제가 이제 개발 환경에 대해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적어봤는데요. 저는 이제 터미널에 가까운 개발 환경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저는 씨엘아이로 많은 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아이로 제공하는 것들은 어, 다 씨엘아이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물론 frontend 개발자지만 저는 이제 씨엘아이를 상당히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어, 터미널에 가까운 환경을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어, 제가 필요한 만큼만 custom할 수 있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안 쓰는 기능이 어, 안 쓰는 기능이 아무리 좋더라도 이제 안 쓰면 사실 저한테 좋은 기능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개선할 수 있는 환경이 좋고요. 어, 그런 면에서는 이제 Vim을 customizing해서 사용을 하면 어, 제가 스스로 개선을 할 수 있는 것, 어, 어떤 그런 기회가 많이 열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을 계속 할수록 이제 좀 즐거움을 많이 주는 환경을 조, 좋아하고 어, 이 역시 이제 제가 Vim을 계속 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제 발표는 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하나 있는데 tmux 사용하시나요?
네, tmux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tmux랑 이제 Vim이랑 제가 알라 아, 그 터미널은 Alacritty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저랑 똑같이 쓰시네.
네. <laughs> 이제 tmux도 상당히 좋아요. 그 제가 사실 이런 서버 기동용 터, 터미널을 어, 저희가 이제 뭐 iTerm이라든지 이런 거 쓸 때 터미널 split을 되게 많이 시키잖아요. 어, 사실 그냥 iTerm 같은 그런 프로그램에서도 터미널 split을 시킬 수 있는데 tmux 같은 경우에 세션 같은 것도 저장을 시킬 수가 있고 다시 load가 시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도 이제 제공하는 것들이 뭐 레이아웃을 갑자기 뭐 바꾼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그 세션의 이름을 바꾼다거나 그리고 뭐 세션을 이제 왔다 갔다 뭐 switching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네, tmux는 이제 제가 상당히 애용하고 있는 네, 그런 소프트웨어입니다.
아까 toggleTerm 하실 때 그 tmux로도 똑같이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toggleTerm을 하신 이유는 뭐예요?
어, 일단은 제가 toggleterm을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설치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 제가 tmux로 원래 처음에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tmux로 어, 서버 기동을 시킬 때, 시키려고 할 때 그 split을 시키고 거기에 뭐 명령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zoom out을 시켜서 이제 제가 원래 그 보고 있던 화면만 보이게 하고 했었는데 좀 복잡해지더라고요, 오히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Lua를 사용해서 이제 Vim을 customizing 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어, 그런 tmux를 customizing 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Vim 스크립트로 config를 작성을 하기도 했었는데 확실히 Lua로 넘어온 다음에 어, 훨씬 쉬워졌거든요. 자동 완성도 잘 되고, 네. 그리고 이제 뭐 문서 찾기도 쉽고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toggleTerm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Frontend 개발자라고 하셨는데 Vim을 접하게 계기, 된 계기가 따로 있나요?
아, 저는 어 제가 개발을 제가 저는 원래 하드웨어 개발자였어요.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로 넘어간 지가 삼 년 정도 됐는데 어 처음에 제가 유튜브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거면 마우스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영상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거부터 배워버린 거예요, 이제. 네, 그래서 저는 이제 frontend 개발을 배우기 전부터 Vim을 혼자 배웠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혼자 도, 도서관 가서 이제 빌리기도 하고 책도 빌리, 빌려서 보고, 한때는 그냥 취미가 Vim 유튜브 보는 거였어요.
어,
그 제일 영향을 많이 준 사람이 이제 뭐 유튜브 좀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더 프라이머 진인이라고 넷플릭스 개발자 있잖아요. 그분이 그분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저는. 네. 그렇게 쓰다가 어 저는 그래서 저는 그 IntelliJ 같은 거에 이제 key mapping을 모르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게 외우는 게 좀 힘들었어요, 이제 나, 나중에는. 왜냐면 이미 저는 Vim key mapping을 다 알고 있는데 얘까지 사로 추가로 외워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혹시 또 있으실까요? 네.
즐거움 주는 환경은 어떤 건지 궁금해요.
어, 즐거움을 주는 환경은 이제 그 그러니까 결과적인 건데, 사실 이거를 아까 전에 제가 yarn dev나 이런 command를 만드는 거는 어, 보기엔 쉬워 보였지만 좀 시행착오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끝나고 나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거를 내가 활용을 한다. 저는 실제로 그래서 회사에서 너무 잘 쓰고 있고요. 아까 전에 만들었던 거를. 이제 어, 그런 것들이 전 즐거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만든 거를 내가 뭐 기분 좋게 쓸 수 있고, 네, 그 코드 치는 과정이 막 즐겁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고.
그 혹시 버퍼 관리하시는 거나 아니면 파일 찾을 때 이렇게 뭐 fuzz 같은 거 사용하실 거잖아요.
네.
그럴 때 보통 단축키를 쓰세요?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명령어를 쓰세요?
어, 뭐, 뭐 grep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저는 어, 단축키를 쓰는데 저 telescope로 다 사용 찾고 있고, 어, 뭐 사실 저는 디렉토리에 일단 들어가면 일단 Vim부터 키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거의 무조건 다 telescope로 보고 있고요. 어, 그게 아닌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뭐 그러니까 디렉토리 안에 뭐 여러 repository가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이제 그럴 때는 알지 같은 command를 사용해서 검색을 하고요. 이제 Fuzzy Finder 에프지에프도 사용을 하는데 이제 그거는 아직까지 그렇게 custom해서 사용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 which key는 사용하시나요?
어, 어떤 거요?
Which key, 그러니까 키 검색하는 거.
아, 네. 제가 which key를 처음에 적었다가 지웠는데 which key를 제가 원래 초반에 썼었어요. 근데 관리가 힘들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명령어도 쓰다 보니까 자주 안 쓰게 되면 그 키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reader keys 하나 잡아놓고 그걸 눌렀을 때 which key로 명령 세트 보는 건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아, 맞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 근데 저는 이제 어 이게 저는 이제 제가 쓰는 key mapping의 개수를 좀 한정시키고 싶었어요.
네.
왜냐하면 which key를 쓰니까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문서처럼 돼버리니까 그냥 내가 기억하지 않아도 그냥 뭐 이걸로 들어가면 볼 수 있겠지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서 키를 검색을 할 때 어 telescope로 검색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어, 어, 이제 저는 어, reader key를 space로 쓰고 있고요. space 에프케이를 치면 find key라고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모든 key mapping을 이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앞에 prefix도 다 붙여가지고 telescope scope, scope 관련된 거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제 찾고 있고요. 어, 네, 사실 그 which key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which key를 오히려 뺀 상태라고 보시면.
뭐 이게
네, telescope에서 이제 keymap 검색하는 걸 제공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거를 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또 있으신가요?
어, 네.
제가 아까 못 보기는 했는데 telescope 이거 키 검색하는 거 들어갈 때는 단축키를 쓰시나요?
어,
아니면은 telescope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저 기능을 사용은 하는데 저는 매번 저거 명령어 치고 있기는 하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명령을 친다는 게 여기서 이제 telescope 이렇게 치신다는 거죠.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키는 이렇게 하는데 사실 잘 안 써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command만 이제 검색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 telescope에서 command만 예, telescope에서 이제 command가 있는데 이걸로 이제 가끔 필요한 거는 찾아서 실행을 시키거든요.
Commands로.
어, 근데 여기는 없- 없나 보네.
아, 저거 argument는 안, 안 나올 거예요.
아, 네. 근데 사실 잘 안 씁니다. <laughs> keymap 찾, 찾는 거를. 쓰는 것만 쓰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어, 저는 이제 발표는 시간 많이 쓴 것 같아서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